자, 그 다음 제일 마지막 이거 해볼게. 자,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 문제는 뭘 유리화해줘야 돼? 아래 위에를 둘 다 유리화해줘야 돼. 알았지? 자, 그러면 얘를 유리화해볼게. 그럼 아래 위에 뭘 곱할 거냐면 n 플러스 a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b를 아래 위에 곱할 거야. 이렇게. 맞지? 자, 그 다음 다시 얘를 유리화해줘야지. 자, 이거 유리하려면 루트 n 플러스 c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d 그리고 루트 n 플러스 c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d 이렇게 유리화할 거야. 맞지? 자, 그러면 얘는 계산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나아갈 때, 자, 계산 해볼게. 알았지? 자, 니네가 계산해서 한번 써볼래? 써봐봐 한번. 빨리 써, 빨리. 자, 썼지? 봐봐. 이 노란색 유리해볼게. 이거 노란색 유리해볼게. 그러면 n 플러스 a 마이너스 n 플러스 b가 되겠지. 자, 그럼 노란색은 a 마이너스 b가 돼. 그치? 맞지? 그리고 뒤에 건 그대로 남지. 얘는 루트 n 플러스 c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d. 맞지? 자, 그 다음에 이거 파랑색 유리화해볼게. 그러면 n 플러스 c 마이너스 n 플러스 d니까 약분해주면 c 마이너스 d 이렇게 약분되겠지? 맞지? 그리고 이 노란색은 그대로 남지. 루트 n 플러스 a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b. 알았지? 자, 그러면 이제 얘는 무슨 꼴이야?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됐어. 자, 이거 야 얘들아 봐. 있잖아, 무한대분의 무한대 어떻게 풀어? 흡수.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흡수. 영분의 영을 어떻게 풀어? 로피탈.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어떻게 풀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는 유리화 또는 또는 공식. 자, 그러면 이건 무슨 꼴이야? 자, 무슨 꼴이야? 라고 하면 영분의 영 꼴이요. 무한대분의 무한대의 꼴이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의 꼴이요. 또는 영 곱하기 무한대 꼴이요. 이 중에 하나겠지? 알겠지? 다이나, 이거 무슨 꼴이야? 질문할 거야. 대답.
음,
자, 무슨 꼴이야?
저
그, 대, 어차피 대답하면 되니까 큰 소리만 대답해. 알겠죠? 자, 수빈아, 이게 무슨 이게 무슨 꼴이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자, 세림아 무슨 무슨 꼴이야?
무한대 분의 무한대.
음. 자, 유솔아 무슨 꼴이야?
저거요.
어, 이거.
무한대
무성이 무슨 무슨 꼴이야?
영분의 영꼴.
유 유연아 무슨 꼴이야? 자, 다이나 이게 무슨 꼴이야?
무한대.
왜 영분의 영 꼴이야? 지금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라고 했는데 왜 영분의 영 꼴이라고 대답하는 거야? 대답해봐. 대답. 자, 무슨 이유 때문에요? 라고 대답해야 돼. 왜? 대답. 빨리 해. 이게 왜 영분의 영 꼴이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분의 무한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분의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얘 분모가 뭔데? n에 관한 일 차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같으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같으면 얘를 뭐라고 불렀지? 영이라고 배웠지. 얘는 뭐라고 배웠지? 영이라고 배웠지. 이거 무슨 꼴이야 그럼? 영분의 영 꼴이야 이거. 알았지? 영분의 영 꼴이야. 알았지? 근데 이 영분의 영 꼴이지만 그렇다고 이걸 로피탈을 할 수가 없어 이게. 알았지? 로피탈을 하게 되면 조금 귀찮잖아. 알았지? 물론 로피탈을 해서 풀 수도 있지만. 자, 해볼게 계속. 자, 그러면 얘는 이제 무한대 분의 무한대로 바뀌었어. 알았지? 자, 무한대 분의 무한대니까 이제 어떻게 풀어? 최고차 항으로 흡수되면 되겠지. 그럼 얘는 루트 n, 루트 n, 이 루트 n 이렇게 남지? 자, 얘는 c 마이너스 d분의 얘는 루트 n, 루트 n, 이 루트 n 이렇게 남지? 그러면 이렇게 약분되니까 답이 몇이야? a 마이너스 b분의 c 마이너스 d. 됐지? 무슨 얘기인지. 자, 따라서 얘는 답이 뭐야? 얘는 a 마이너스 b분의 c 마이너스 d가 되는 거야. 이해됐지? 자, 따라서 이렇게 써놓고 바로 넘기면 돼. 자, 이거 해볼게. 봐봐. 자, 첫 번째 문제 봐. 루트 n 플러스 오 루트 n 플러스 칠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이. 자, 지호야.
네.
답.
오 마이너스 오 플,
다시 어, 어 말해.
나 오 마이너스 일분의 칠 마이너스 이.
시작. 그렇지. 오 마이너스 일분의 칠 마이너스 이. 즉 사분의 오요. 이렇게 부르면 안 돼. 그렇게 부르면 별게 없어. 그래서 우리 더하기 빼기 배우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그치? 자, 따라서 이게 뭐라고 부를 거야? 오 마이너스 일분의 칠 마이너스 이. 됐지? 자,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썼어. 지호야.
네.
답.
이 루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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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봐. n자리에 n제곱을 치환해 준 거야.
아, 오 마이너스 일분의 칠 마이너스.
자, 답이 뭐야? 오 마이너스 일분의 칠 마이너스 이 똑같아. 알겠지? 자, 그러면 이거 답. 이거 봐봐.
n 제곱 플러스 칠 마이너스 n에 n 마이너스 루트 n 제곱 플러스 오. 답 써봐. 썼지? 대답. 지호야, 대답.
칠 마이너스
말 크게. 칠 마이너스 영분의
영, 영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오. 알겠지? 왜? 얘 루트 뭐처럼 보여? n제곱이요. 루트 뭐처럼 보여? n제곱이요. 따라서 칠 마이너스 영분의 영 마이너스 오요. 알겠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됐지? 자, 그런데, 야, 그런데, 야, 만약에 니네들한테 문제로 이런 문제가 나왔어. 이건 수능에 나왔던 문제인데, 이엔 플러스 오 마이너스 루트 이엔 플러스 삼, 오엔 플러스 육 마이너스 루트 오엔 플러스 이. 자, 이거는 이렇게 풀 수 있습니까? 없어. 못 풀어. 난 가르친 적이 없어. 이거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일 때만 풀 수 있는 방법이었어. 알겠지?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 아님으로 풀 수 없어. 다른 말로 해줘 무슨 말이야? 일이면 풀 수 있다의 줄임말이야. 알겠어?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풀어? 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풀면 돼. 루트 이로 꺼내. 그러면 루트 이로 꺼내면 이렇게 되겠지? 루트 이로 꺼내. 이렇게 되겠지? 자, 루트 오로 꺼내. 루트 오로 꺼낼게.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는 루트 이로 꺼내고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삼, 루트 오로 꺼내고 오분의 육 마이너스 오분의 이 이렇게 쓰면 돼. 자, 이해가 됐어? 됐지? 이해됐지? 그러면 이거 풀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이것도 풀어보자. 자, 이것도 풀어보자 라고 하면 아까 전에 있었던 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즉 영분의 영꼴이었어. 아까 있던 것. 근데 이거는 영분의 영꼴이야? 꼴을 판단해야 돼. 이건 무슨 꼴이야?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분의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므로 푸는 방법이 달라 이건. 그럼 어떻게 풀어? 흡수. 따라서 루트 이엔 플러스 루트 이엔 루트 오엔 플러스 루트 오엔 따라서 이 루트 이엔 플러스 이 루트 오엔 이, 이 따라서 루트 이분의 루트 오 이렇게 푸는 거야. 이해가 됐지? 무슨 말인지. 그치? 이해가 됐지? 자, 따라서 십육 페이지에다가 이걸 필기해 놓으면 됩니다.